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마음의 눈에만 보이는 것들. 정여울과 함께 읽는 생텍쥐페리의 아포리즘. 지은이 정여울. 출판사 홍익출판사. 오직 마음으로 볼 때만 분명하게 보인다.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에. 여우가 한숨을 내쉬며 다시 말문을 열었다. 내 생활은 정말 단순해. 난 닭을 쫓아다니고 사람들은 나를 쫓아다니지. 닭은 전부 비슷비슷하고 사람들도 전부 비슷비슷해. 그래서 난 좀 심심해. 하지만 네가 날 길들이면 내 삶은 환해질 거야. 여느 발걸음 소리와는 다르게 들릴 발걸음 소리를 알게 될 거야. 다른 발소리는 나를 땅속으로 숨게 하지만 너의 발소리는 음악 소리처럼 나를 굴 밖으로 불러내겠지? 그리고 저걸 봐. 저기 밀밭이 보이지? 난 빵을 먹지 않아. 그러니 나에겐 밀이 아무 쓸모가 없고 밀밭을 봐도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 그게 슬프단 말이야. 하지만 넌 금발이니까 네가 날 길들인다면 정말 멋질 거야. 밀밭도 금빛으로 빛나니까 밀밭을 보면 이제 네 생각이 날 거야. 그렇게 되면 밀밭을 지나는 바람소리마저 사랑하게 될 거야. 여우는 말을 마친 다음 오랫동안 어린 왕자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부디 날 길들여줘. 아픈 줄도 몰랐던 마음속 아픔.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마음속에 통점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다. 전에는 아픈 줄도 몰랐던 마음속의 어딘가가 마치 처음인 듯 새로이 아파온다. 사전에서 통점이라는 단어를 다시 찾아보니 그 말뜻이 폐부를 찌른다. 통점은 아픔을 느끼는 감각점인데 피부 전면에 걸쳐 많이 분포하고 있으며 내장에도 있다고 한다. 정말 그렇다. 진정 깊은 아픔은 기어이 내장까지 찔러 내가 만질 수도 볼 수도 없는 내장에도 통점이 있다는 것을 일깨준다. 여우가 부디 날 길들여줘 라고 말할 때 나에게는 있는 줄도 몰랐던 마음속 어딘가에 알 수 없는 통점이 아려왔다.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결국 길들 것이고 길들고 나면 눈물 흘릴 일이 생길 것이다.
밀밭 따위에는 관심도 없던 여우가 언젠가는 밀밭에 떨어진 이삭만 봐도 어린 왕자의 머리카락 빛깔이네 하며 감탄하고 그리워하고 눈물 흘릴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너희들은 내 장미와 전혀 같지 않아. 너희들은 아직 아무것도 아니야. 어린 왕자는 꽃들에게 말했다. 아무도 너희를 길들이지 않았고 너희 역시 아무도 길들이지 않았어. 너희는 내가 길들이기 전에 여우와 같아. 그 여우는 다른 수많은 여우들과 똑같은 여우였지. 하지만 이제 내 친구가 되었으니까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여우가 된 거야. 너희들은 정말 아름다워. 하지만 텅 비어 있어. 너희들을 위해 죽을 사람은 하나도 없을 테지. 물론 지나가는 사람이 본다면 내 꽃이나 너희들이나 비슷하다고 생각할 거야. 하지만 그 꽃 한 송이가 나에게는 너희 모두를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해. 내가 물을 주고 유리 덮개를 씌워주고 병풍을 쳐서 보호해준 꽃은 그 꽃뿐이니까. 사람들은 이 진실을 잊어버렸어. 하지만 넌 잊지 말아야 해. 언제나 네가 길들인 것에 책임을 느껴야 해. 넌 네 장미에 대해 책임을 느껴야 해. 여우가 말했다. 나는 내 장미에 대해 책임을 느껴야 한다. 잊지 않으려고 어린 왕자는 되뇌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여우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알고 있다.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나와 다른 존재와의 관계 맺음이라는 것을. 그 관계를 진정으로 오래가게 만드는 원동력은 일시적인 호감이나 상대방의 매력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쓴 시간이라는 것을. 나의 취향에 맞게 타인을 길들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그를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 단지 그와 함께 있는 시간만으로도 인생의 축복을 느끼는 것이 바로 이 소중한 길들임의 본질이라는 것을. 그가 어려워지면 그를 버리는, 그가 귀찮아하면 애정을 철회해버리는 인스턴트식 사랑은 결코 길들임이 아니다. 한번 마음을 준 관계에 대해서는 그것이 우정이든 사랑이든 존경이든 끝까지 그 감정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
상대방을 향한 무한한 책임감만이 우리를 이 힘겨운 관계의 불안과 중독에서 구원해 줄 것이다. 사랑을 해본 사람은 안다. 사랑의 책임이란 외부에서 주어지는 사회적인 의무와 달리 전적으로 자발적인 구속이라는 것을. 내가 원해서 그에게 묶이고 내가 원해서 그의 모든 걱정에 매달리는 것. 내가 시작했지만 내가 끝낼 수도 없는 그 멈출 수 없는 끌림. 그것이 벗어날 수 없는 사랑의 굴레임을. 밤이 되면 하늘의 별들을 바라봐. 내 별은 너무 작아서 지금은 어디 있는지 가르쳐 줄 수 없지만 오히려 그 편이 더 나아. 내 별은 아저씨에게 수많은 별들 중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럼 아저씨는 어느 별을 바라보더라도 금세 행복해질 거야. 그 별들은 모두 아저씨의 친구가 되는 거니까. 참, 아저씨한테 선물할 게 있어. 사람들은 모두 별들을 보지만 그건 똑같은 별들이 아니야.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별은 길잡이가 되어주지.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별빛이 그저 희미한 불빛에 지나지 않아. 학자들에게는 풀어야 할 문제들이고 사업가에게는 황금 덩어리로 보이지. 하지만 별들은 말이 없어. 아저씨는 어느 누구도 갖지 못한 별들을 갖게 될 거야. 무슨 뜻이야? 아저씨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면 내가 그 별들 중 하나에 살고 있을 테니까. 내가 그 별들 중 하나에서 웃고 있을 테니까. 아저씨에겐 모든 별들이 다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일 거야. 그러니까 아저씨는 웃을 줄 아는 별들을 갖게 되는 거야. 어린 왕자의 별. 어린 왕자는 영원한 이별을 준비하면서도 자신의 아픔보다는 아저씨의 아픔을 걱정한다. 아저씨가 자신의 사라짐을 너무 아파하지 않도록 미리 슬픔의 예방주사를 놓는다. 내가 내 별로 다시 돌아간다면 아저씨는 누구도 갖지 못한 별을 갖게 될 거라고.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장미를 사랑하는 어린 왕자의 별을. 아저씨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유독 환하게 미소 짓는 별을 발견한다면 그건 바로 어린 왕자의 별일 거라고.
이 외로운 아저씨는 이제 어둠 속을 혼자 날아도 무섭지 않을 것이다. 그를 바라보며 저 머나먼 소행성에서 매일 미소 짓고 있는 우리들의 어린 왕자가 그를 영원히 지켜줄 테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